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해시에 있는 봉황동 유적을 찾아왔습니다. 봉황동 유적은 김해 가야의 궁궐터가 있는 곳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현재 사적 제2호입니다. 사적 제1호는 포석정이고요. 이곳 봉황동 유적은 사적 제2호입니다. 이 안에는 망루라든지 고상가옥, 창고 이런 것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외부에 패총, 노출 전시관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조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까지 김해 가야의 금관가야죠. 금관가야 유적지로는 수로왕릉, 수로왕비릉, 그리고 구지봉, 그리고 대성동 고분군이 널리 알려졌는데요. 의외로 김해 봉황동 유적은 잘 안 알려져 있습니다. 1907년도에 최초로 고고학적 조사가 이루어졌던 곳입니다. 그래서 2001년 2월 달에 봉황동 유적으로 지정 확대가 됐죠. 그래서 사적 2호가 됐고요. 여기에는 대체로 전한에서 후한으로 넘어가는 중간쯤에 왕망이라는 사람이 세운 신이 있는데요. 그 신나라의 대표적인 화폐가 화천입니다. 따라서 이곳에서 화천이 나왔다는 것은 이 서해안과 남해안으로 이어지는 고대 해상교통로의 중요한 거점 중에 하나였던 것을 우리가 이걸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02년부터 2005년까지 해상 포구하고 고상가옥, 그 다음에 땅을 파서 만든 주거지, 망루, 목책 등을 정비해서 현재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